자, 명제 두 번째 절대부등식에 대해서 들어갑니다. 명제 이 절대부등식 금방 끝납니다. 음. 절대부등식은 말 그대로 절대적으로 성립하는 부등식이야. 항상 성립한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첫 번째 기본. 기본적인 절대부등식은 첫 번째 이런 거 있죠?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죠? 왜냐면 완전 제곱식으로 써지기 때문에. 플러스도 마찬가지고 마이너스도 마찬가지야. 그치? 그럼 뭐, 뭐, 뭐 따로 쓸까요? a제곱 빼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것도 항상 성립하는 거야. 그쵸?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조금 생소하지만 뭐 어렵진 않습니다. 요렇게 더하기 b제곱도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 왠 줄 알아? 잘 봐. a제곱에 더하기 에이비인데 요거를 에이비라고 하고 더하기 아, 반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b의 제곱 더하기 사분의 삼비 제곱으로 쓸 수 있죠. 요렇게. 그쵸? 증명 피에프. 얘는 어떻게 써지냐면 a에다가 플러스 이분의 b의 제곱에 더하기 사분의 삼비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어. 그러니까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죠. 그래서 이 절대부등식을 이런 형태뿐만이 아니라 증명하는 원리 자체가, 증명하는 원리 자체가 완전 제곱이야. 완전 제곱 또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놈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밝히는 거야. 알겠어? 그 다음에 네 번째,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원리로 a제곱 빼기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것도 항상 성립하더라. 그쵸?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얘도 성립합니다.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에이비 더 빼기 비씨 빼기 씨에이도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더라 라는 얘기죠. 이거 알겠죠? 인수분해 되는 거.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하나 있어. 뭐냐면 단이라고 붙여놔야 돼. 단, 단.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 등호는 단, 단, 등호는 이 등호가 언제 성립하냐? 이거야. 등호가 언제 성립하냐? 근데 보니까 이놈은 a 플러스 b의 제곱이야. 그치? 그럼 등호가 성립하려면은 a가 언제일 때? 마이너스 b일 때. 그쵸? 이때는 단 등호는 a는 b일 때 성립하겠죠. 그쵸? 이때는 언제 성립할까? 단 등호는 얘가 영이 될 때니까 a가 마이너스 이분의 b가 될 때, b가 영이 될 때지. 그러니까 a하고 b가 둘 다 뭐일 때? 영일 때 성립하더라라는 얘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a는 b는 영일 때 등호가 성립하더라 라는 얘기죠. 얘는 인수분해하면 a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c의 제곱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a는 b하고 c하고 같을 때 성립하더라 라는 거야. 이게 이제 절대부등식의 기본적인 내용들이다 라는 거죠.
이해되죠? 어. 그리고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요것도 하나 기억을 합시다. 음, 여섯 번째, 어. 자, 근데 이놈의 변형적인 형태도 좀 알아놔야 돼. 봐봐. 이놈의 변형적인 형태가 이거죠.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삼 해가지고 딱 뺀 거지. 그러니까 이거잖아. 마이너스 삼의 에이비, 어? 빼기 더하기 비씨, 어, 더하기 씨에이 꼴이잖아. 위의 식을 바꿔보면. 그래서 얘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그렇기 때문에 뒤로 넘기면은, 아, 이놈이 항상 성립한다고 할 수가 있어. 이해 되겠어? 저거 전개하면 저 위에 게 되니까. 저 두 번째 형태 기억하세요. 자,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얘도 항상 성립합니다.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C의 세제곱도 항상 삼 에이비씨보다는 큽니다. 알겠죠? 음. 근데 이것도 조건이 붙어. 전개해보면 어떻게 돼? 넘겨서 인수분해해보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에다가 요놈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에이비 빼기 비씨 빼기 씨에이 형태로 나오죠? 얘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것도, 음? 조건이 붙어야 되죠. 단, 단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붙어야 돼. 그리고 등호는 언제 성립? 등호는, 등호는, 음, A는 B는 C일 때 이렇게 성립하겠죠. 그쵸? A는 B는 C일 때 또는, 또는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영일 때 성립을 합니다. 란 얘기야. 알겠어? 어렵지 않죠? 자, 칠 번, 칠 번, 칠 번 보니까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는 누구보다 크다고 할 수 있습니까? A 플러스 B의 절대값 친 놈보다는 크다라고 할 수가 있어. 그쵸? 어. 그 다음에 이놈은 절대값 A 빼기 절대값 B보다 크다라고 할 수 있어. 자, 볼게. 이쪽 먼저 증명을 해볼게. 이쪽 먼저. 자, 증명을 하려면은 제곱을 해야 되죠? 제곱을 하니까 A제곱 더하기 이 절대값 에이비죠. 그 다음에 더하기 B의 제곱. 이쪽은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야. 그치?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절대값 에이비는 항상 그냥 에이비보다는 크거나 같잖아. 이해되죠? 어, 크거나 같아. 그렇기 때문에 얘가 얘보다 큰 거야. 반대 방향도 해보면은 똑같은 개념으로 나옵니다. 이쪽을 증명해보면 이렇게 나와. 이쪽을 증명해보면은 에이비가 마이너스 절대값 에이비보다는 크다가 나오겠죠. 이해됩니까? 등호는 언제 성립할까요? 등호는 언제 얘가 얘랑 같아질까? 언제 얘가 얘랑 같아져? 이때 등호가 성립할 때는 단, 단, 등호는, 등호는 에이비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되겠죠. 왜냐면 자, 에이비가 에이비로 나와야 되잖아. 그치? 그럼 에이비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야. 이때는 단, 음? 등호는, 등호는 에이비가 영보다 작을 때 성립하겠죠. 그쵸? 그래야지 에이비가 마이너스 에이비로 나와서 서로 같게 되겠지. 맞죠? 음. 여기까지 정리를 쭉 해두세요. 쭉 해두세요. 이게 기본적인 절대 부등식이 된다. 되고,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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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증명 논리 자체가 완전 제곱 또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증명을 해주는 거야. 알겠죠? 자, 이쪽을 지울게요. 이쪽을 지웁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하나만. 예를 들어 봅시다. 예를 들어서, 자, 어, 이거 한번 해볼게요. 뭐, 뭐 할까? 그, 어? 어. X하고 Y하고 Z가 영 이상이야. 영 이상인데, X 플러스 Y, Z, 그 다음에 더하기 Y 플러스 Z의 X 더하기 Z 플러스 X의 Y가 십이야. 근데 문제에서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최소값을 찾으세요 라는 식의 문제야. 알겠어? 전개를 해봅니다. 전개를 해보면은 뭐가 되냐면 이게 되는 거죠. 자, 아, 엑스, 와이 두, 두 개, 엑스, 제트 두 개 다 두 개씩 있잖아요. 그러니까 엑스, 와이 더하기 와이 제트 더하기 제트 엑스가 뭐가 나옵니까? 요놈이 육이 나온다는 거야. 알겠어? 육이 나와. 근데 이놈의 최소값을 찾으라고 그랬지? 근데 아까 필기한 거 한번 잘 봐봐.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절대부등식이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제곱이 말이야, 누구보다는 항상 크다고 그랬어. 삼에 xy 더하기 yz 더하기 zx보다는 항상 크거나 같다고 그랬어. 그래서 요놈의 최소값은 요놈이라고 할 수 있죠. 그쵸? 어, 요놈이라고. 그러면 딱 보니까 육이죠. 십팔이야. 답이. 그렇게 찾는 거야. 조금 어려운 문제였다라는 거죠. 빨라? 안 빠르죠? 지울게. 자, 됩니다. 되고. 음, 지워도 되죠? 음, 지울게요. 자, 두 번째 산술기하평균으로 들어갑니다. 산술기하평균. 산술기하평균, 산술기하평균. 여러분들이 이 단원에서 배울 거는 그거야. 그 기본적인 절대부등식과 산술기하평균 그리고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그렇게 세 개 배워. 알겠어? 어. 산술기하평균. 자, 산술기하평균이 뭐냐면 결론부터 얘기합니다. x, y가 영 이상일 때 말이야. 영 이상, 양수일 때. 응? 양수일 때 항상 뭐가 성립하냐면 x 플러스 y가 이놈보다 항상 큰 거야. 이 루트의 xy. 얘가 이분의가 원래 들어가는 거죠. 이분의 x 플러스 y를 우리가 산술평균이라고 하고 루트 엑스와이를 우리가 기하평균이라고 그래요. 근데 엑스와이가 양수면 항상 저놈 성립하더라. 항상 성립해. 증명 어떻게 합니까? 이놈 뭘로 둘 수 있어? 루트 x의 제곱 빼기 이 루트의 xy 더하기 넌 루트 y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루트의 x 빼기 루트의 y의 제곱이 됩니다. 항상 영보다 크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등호 조건이죠. 단, 응? 등호는, 등호는 x하고 뭐가 같을 때? y가 같을 때 성립한다는 거야. 이해되죠? x하고 y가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 산술기하 평균은 사실 세 개도 되고 네 개도 다 돼. 다 되는데 세 개짜리는 기억을 하셔야 돼. z가 영보다 클 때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누구보다 항상 크냐면 세제곱근의 삼의 x, y, z보다는 커. 이렇게. 증명은 뭘로 합니까? 얘는 이렇게 둘 수 있죠? 아, 자, 세제곱근 x의 세제곱이야. 맞아? 그 다음에 요놈은 세제곱근 y의 세제곱, 요놈은 세제곱근 z의 세제곱 빼기 삼의 세제곱근 x, y, z죠. 내가 이거 아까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그랬지? 어떤 경우에? 지금 x, y, z가 다 영보다 클 경우에는 요놈은 항상 영보다 크다. 그렇죠? 단! 등호 조건은 언제 성립합니까? 단, 등호는, 등호는 언제 성립해? x는 y는 z일 때 성립하더라 라는 거야. 이해되겠어? 어, 그렇게 성립한다 라는 거죠. 자, 음. 이해되시죠? 어, 됩니다. 이게 산술기하 평균이다. 쉽죠? 근데 자, 산술기하 평균을 우리가 언제 써먹냐? 언제 써먹냐? 이렇게 써둡시다. 산술기하 평균의 전제 조건은 전제 조건은 항상 양수일 때야. 양수일 때. 양수일 때. 두 번째, 언제 써먹냐? 주로 써먹을 때가, 주로 써먹을 때가, 아, 곱하면, 곱하면 사라질 것 같아. 사라질 기미가 보인다. 곱하면 사라질 기미가 보여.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야. x 플러스 x분의 일, x는 양수래. 응? 근데 이놈하고 이놈 곱하면 사라질 것 같잖아. 그래서 이놈은 항상 이 루트에 두 개 곱한 놈 일보다는 크다 이거죠. 그럴 경우에 우리가 산술기하 평균으로 어, 최소값을 구해낸다 이 얘기야. 알겠어? 음. 예를 몇 개 들어볼게요. 예를 봅시다. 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대. 근데 지금 문제에서 x 플러스 x 플러스 일분의 구의 최소값을 찾으세요 라는 식의 문제야. 알겠어? 근데 봐. 요놈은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큰 거죠. 그쵸? 어, 커서 이놈을 딱 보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어? x 플러스 일 더하기 x 플러스 일분의 구 빼기 일로 바꿀 수가 있어. 근데 보니까 이놈은 얘도 양수고 양수란 말이야. 이 루트 두 놈을 곱한 놈 구 곱하면 나눠질 기미. 그러면 이놈은 오가 되는 거죠. 아, 최소값 오구나. 그런 식으로 이용하는 게 산술기하 평균이야. 알겠어요? 음. 자, 한 가지 예를 더 들어, 예전에 조금 더 들어볼게요. 조금 더 들어봅니다. 자, 보니까 아, 이런 게 있습니다. 음, 조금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음.
너무 쉬운 거는 뺄게요. 빼고 어, 요렇게 A가 일보다 크고 B가 일보다 커. 근데 A, B 빼기 A 빼기 B가 이십사야. 이십사야. 근데 문제에서 A 플러스 B의 최소값을 찾으세요 라는 식의 문제야. 그쵸? 근데 요놈 가지고 최소값을 찾을 수가 없죠. 식이 주어진 형태를 보니까 뭔가 변화해보란 얘기야. 그치? 그럼 딱 보니까 여기서 우리가 A 빼기 일은 영보다 크고 B 빼기 일도 영보다 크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쵸? 근데 보니까 우리가 보통 곱하고 이렇게 합이 주어져 있잖아. 이건 차지만 마이너스 묶으면 합이죠. 곱하고 합이 주어져 있으면은 엉터리 인수분해하라는 얘기야. 무슨 얘기냐면 이렇단 얘기야. A로 묶어 B 빼기 일이죠. 마이너스에 B 빼기 일을 만들어 버려. 그럼 마이너스 B고 더하기 일이잖아. 그러니까 빼기 일 해주는 거야. 이십사. 이렇게 된다고. 알겠어? 그럼 보니까 A 빼기 일, 인수분해 또 되죠? B 빼기 일이 이십오가 됩니다. 그쵸? 근데 우리가 산술 기하 평균에 의하면은, 산술 기하 평균에 의하면은 A 빼기 일도 양수고 B 빼기 일도 양수니까 A 빼기 일 더하기 B 빼기 일은 항상 이 루트의 두 놈을 곱한 놈 A 빼기 일과 B 빼기 일보다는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루트에 이십오죠. 근데 얘가 오란 말이야. 십이네. 그쵸? 음. 한마디로 이놈의 최소값이 십이란 얘기야. 그럼 A 플러스 B의 최소값은 십이가 된다는 거죠. 그쵸? 어, 그런 식으로 응용을 합니다. 대충 어떤 내용인지 아시겠죠? 자, 근데 두 가지 조금 주의해야 될 예제를 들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단 말이야. 조금 빠르죠? 자, y분의 이, y에다가 더하기 x분의 팔. 어, 이렇게 있어. 근데 문제에서 x, y가 a일 때, 선생님이 빨라도 일부러 빨리 하는 거야. 여러분들 멈춰가면서 하라고. 어? 느려지면은 여러분들은 러닝 타임을 보면은 짜증나 하잖아. 러닝 타임을 보면. 그래서 그 조금 빨리 하는 거야. 멈춰가면서 봐. 어? 러닝 타임이 삼십 분이 돼야 여러분들이 뭔가 좀 안심을 하겠죠. 그쵸? 어. 자, 문제 봅니다. x 플러스 y분의 이, y 플러스 x분의 팔이 x, y가 a일 때 최소값 b를 갖는데, 즉 a 플러스 b 값을 찾으셔라 라는 거죠. 이 문제가 하나 있고, 자, 두 번째, 두 번째 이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자, 두 개 다 써놓으세요. b분의 a 더하기 c분의 b에다가 c분의 b, a분의 c, 그 다음에 어, a분의 c 더하기 b분의 a의 최소값을 찾아라. 어, 최소값을 찾아라 라는 거야. 두 문제가 비슷해. 뭔가 괄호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음. 이놈 먼저 풀어볼게.
얘는 첫 번째 잘못된 풀이를 한번 해볼 거야. 잘못된 풀이. 잘 봐. 아, 이렇게 생각한 거야. 선생님이 산술기하 평균을 쓰라고 그랬으니까, 어? 이놈은 누구보다 크냐면 x하고 y는 양수입니다. 이 되고 y 플러스 x분의 팔이야. 얘가 누구보다는 크냐면 이놈 가지고 산술기하 평균을 쓰면 아, 이거네. y분의 이엑스네. 이렇게. 이놈 가지고 산술기하 평균을 쓰면은 이 루트에 x분의 팔와이네. 어, 뭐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거, 거리낌 없이. 그러면 사에다가 이거 이거 없어져 없어져 없어져. 루트 십육 사잖아, 그치? 어, 그러면 십육이구나. 저놈의 최소값은 십육이구나 라고 하는 거야. 이게 틀렸다는 거야. 이게 왜 틀렸을까? 우선 뭐 대답을 못 하겠죠 지금은. 틀린 이유를 얘기하면은 봐. 뭐에 위배가 되냐면 등호 성립 조건에 위배가 된다는 거야. 봐봐. 이놈 가지고 산술기하 평균을 쓰면은 이렇게 되잖아. 근데 내가 뭐라 했어? 등호는 산술기하 평균에서 등호는 두 놈이 서로 같을 때 성립한다고 그랬죠. 응? 그러면 이놈 가지고 산술기하 평균을 썼을 때는 등호 조건이 x, y가 이가 될 때야. 그치? 응? 근데 이놈 봐봐. 이놈 가지고 산술기하 평균 썼을 때는 x, y가 팔이 될 때야. 그치? 그럼 두 놈이 뭐가 안 맞아? 등호 성립 조건에 위배된단 말이야. 하나의 식인데 한 놈은 x, y가 이일 때고 한 놈은 x, y가 팔일 때잖아. 그치? 등호 성립 조건에 위배되기 때문에 저렇게 산술기하 평균 따로따로 하면 안 돼. 안 되고 이놈은 어떻게 풀어야지 맞는 거냐면 뭐 바른풀이, 바른풀이 전개를 해줘야 됩니다. 전개를 해서 엑스와이죠. 그 다음에 더하기 어, 엑스와이분의 십육이죠. 그 다음에 어, 더하기 팔 더하기 이니까 더하기 십이죠. 이렇게 나와. 그러면 이놈은 이제 누구보다 큰 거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루트에 얘하고 얘 산술기하 평균 쓰면은 육이죠. 더하기 십이 된다고. 그래서 이놈은 최소값이 십팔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야 돼. 음. 곱하기식이 있을 때, 어? 곱하기식이 있을 때, 아, 등호 성립 조건에 위배되면 등호 성립 조건에 등호 성립 조건을 아, 잘 따져봐야 된다는 얘기야. 응? 거꾸로 얘기할게. 등호 성립 조건이 위배되지 않으면, 위배되지 않으면, 응? 아, 이렇게 할게요. 등호 성립 조건에 위배되면, 위배되면, 되면, 응? 아, 뭐 해야 된다? 어? 전개를 하시라 이거야, 전개. 어? 전개를 하시라 이거야. 근데 만약에 등호 성립 조건에 위배되지 않으면, 위배되지 않으면 뭐 해도 된다? 그냥 최소값 곱하기, 응? 최소로 해도 상관이 없다란 얘기야. 알겠어? 등호 성립 조건에 위배되지 않으면은 최소값 곱하기 최소값이 최소값이 되는 거야. 그게 이 문제라고. 알겠어? 이건 봐봐. 이거를 전개를 다 하려고 하면 미친단 말이야. 어떻게 전개해? 못해. 근데 봐.
이놈의 최소값은 이래도 된다는 얘기지. 선생님 말은 요놈의 최소값이 뭐냐면 이 루트에 뭐가 되는 거야? 두 놈 곱한 놈 c분의 a가 되죠. 이놈은 이 루트에 a분의 b가 되고 이놈은 이 루트에 아, 에이에이 사라지니까 b분의 c가 되죠. 음, 쫙 쫙 쫙 쫙 쫙 쫙 해서 요놈은 최소값 팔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요놈의 등호 성립 조건은 누구랑 누구랑 같을 때야. b제곱이 에이씨랑 같을 때야. 그치? 음, 두 놈 같을 때니까. 이놈은 c제곱이 c제곱이 에이비랑 같을 때야. 이해돼? 이놈은 a제곱이 비씨랑 서로 같을 때입니다. 이해되죠? 이해돼? 응? 그럼 봐. 이놈을 딱 한번 뭐 해보니까 다 더해봐. 더해봐. 더해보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어? 그러면 결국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가 나와. 한마디로 A는 B는 C랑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라고 판단해도 어, 우리가 문제가 안 된다 이 얘기죠. 결국 이 문제는 밑에다 써놓고 단, 응? 등호는, 등호는, 응? A는 B랑 C랑 같을 때 이렇게 해주면은 이 세 식에 아무도 위배가 안 된다는 얘기야. 그치? 그래서 이렇게 성립을 한다. 즉 전개식에 전개를 해야 될 경우에 산술기하 평균을 구할 때는 응? 등호 성립 조건에 위배되는지 안 되는지를 판단을 꼭 해보셔야 돼. 알겠죠? 음. 지웁니다. 자, 산술기하 평균 뭐 좀 더 할 얘기가 있지만 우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코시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입니다. 슈바르츠 부등식. 우선 결론입니다. 외우셔야 돼. 외우셔야 돼. 봐봐. 자, 이렇게 되는 거야. a제곱 더하기 b제곱 해놓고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누구보다 큰 거냐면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의 제곱보다는 크다. 이렇게야. 그러니까 얘하고 얘, 얘하고 얘 이렇게 한 거야 지금. 이해되겠어? 어. 각자 제곱해서 곱한 놈은 어, 두 개씩 곱해서 더한 놈의 제곱보다 크다는 거야. 그렇죠? 증명해볼까요? 증명합니다. 자, 전개해볼까요? a제곱 x제곱 더하기 a제곱 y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의 x의 제곱 b제곱의 y의 제곱입니다. 그쵸? 여기서 이거 빼볼게. 빼보면은 a제곱의 x의 제곱 빼기 b제곱의 y의 제곱 빼기 이에이비엑스와이가 되죠. 근데 보니까 얘가 사라져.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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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사라져. 그치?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얘가 남는다 이거야. 근데 봐. 이놈 전개하면 이거 되는 거 아니야? 에이와이 빼기 비엑스의 제곱이 된다고. 그래서 이놈은 뭐가 돼? 항상 영보다 큰 식이 되는 거야. 자, 그래놓고 꼭 옆에 써놔야 되죠. 단, 단, 등호는, 등호는 누구하고 누가 같을 때? 에이와이랑 비엑스가 같을 때. 근데 이렇게 보면 좀 짜증나잖아. 그래서 이렇게 봐, 봐. 이거를 이렇게 옮겨도 되죠? 어, b분의 y는 a분의 x랑 같을 때 이렇게 봐도 되죠? 음, 그래서 얘분의 얘가 얘분의 얘랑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해. 그치? 그래서 등호는 a분의 x가 b분의 y랑 같을 때 성립한다라는 거야. 이해되겠어? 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도 마찬가지로 세 개짜리도 돼. a제곱, b제곱, c제곱, x제곱, y제곱, z제곱, 에이엑스, 비와이, 씨제트 그렇게 한 것도 다 성립한다 이거야. 알겠어? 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에 알아둬야 될 점, 전제 조건이야. 전제 조건은 아까 산술기하 평균은 양수 조건이라고 그랬죠. 코시 슈바르츠는 실수 조건입니다. 실수 조건. 그래서 우리가 산술기하 평균보다는 조금 더 광범위하게 쓸 수가 있어. 그쵸? 어. 근데 중요한 거는 산술기하 평균이 조금 더 중요해. 교과 과정에서는 그게 더 많이 나오니까. 자, 두 번째. 언제 주로 써먹냐? 언제 주로 써먹냐 이 얘기야. 이때는 자, 이렇게 써놓으면 좀 좋을까요? 제곱의 힌트가 주어질 때. 제곱의 힌트가 주어질 때. 응? 제곱의 힌트가 주어질 때 우리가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좀 써먹는다라는 거야. 예를 들어 볼게. 끝났다. 이제 끝났다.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오십이야. 근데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라는 식의 문제야. 알겠어? 봐. 제곱의 힌트가 주어졌잖아. 그치? 근데 이놈의 최대값을 구하래. 근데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에 의하면은 이의 제곱 삼의 제곱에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누구보다 항상 큰 거냐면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의 제곱보다는 큰 거야. 그러면 나오잖아, 바로. 그쵸? 어, 바로 나온다. 제곱의 힌트가 주어졌을 때 우리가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써먹는다라는 거죠. 자, 예제 두 개만 들고 끝내겠습니다. 예제 두 개만 들고. 자, 예제. 요거 한번 볼까요? 조금 어려워. 자, x하고 y가 둘 다 영보다 크대. 근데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사, y분의 사, 어, 요 놈이 일이라는 거야. 근데 문제에서 x 플러스 y에 뭘 찾으라는 거야? 최소값을 찾으세요 라는 식의 문제야. 알겠어? 어. 뭐 산술기하 평균으로 접근해도 되긴 돼, 되는데, 자, 코시 슈바르츠처럼 접근해 보는 거야. 이거 봐. 이 문제는 이놈의 최소값을 찾으라고 그랬잖아. 그치? 근데 이거 봐, 얘들아. 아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 뭐였냐면 b제곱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에이엑스 더하기 b의 y의 제곱보다는 크거나 같다라는 거야. 그치? 그럼 봐. 우리가 최소값을 찾을 때 이쪽에 있는 놈도 예를 들어서 얘가 뭐 한 사가 나왔다고 쳐. 그러면 사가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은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가 누구보다는 작은 거냐면 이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이보다는 큰 거야. 그치? 즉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을, 음? 이쪽에 위치시켜도 최소값하고 최대값은 나와. 맞죠? 그쵸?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의 최소값을 이쪽에 위치시켜도 바로 최소값이 나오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놈을 여기다 위치시켜도 이놈이 이쪽 최소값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문제는 코시 슈바르츠 문제가 왜 어렵냐면 최소값을 구하라고 할 때 최대값을 구하려면 무조건 이쪽에 있어야지. 여기에 최대값이 얘니까. 그렇잖아. 근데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면은 이쪽에 위치시킬까 이쪽에 위치시킬까를 고민을 하셔야 돼. 고민을. 응? 알겠어? 그래서 이 문제를 이렇게 한번 보자고. 아, 그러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에 의하면, 응? 여러분 일 곱하기 x, 일 곱하기 y니까 이렇게 한번 가보는 거야. 일 제곱에 일 제곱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응? x 플러스 y의 제곱보다는 크잖아. 그치? 근데 이거 할 수 있어 없어? 못해. 왜냐면 얘를 모르니까 못하는 거야. 맞잖아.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다 위치시키는 문제가 아니야. 이놈을 여기다 위치시켜야 돼. 그럼 그 위치시키는 걸 어떻게 위치시키냐면 이렇게 하는 거야. 봐봐. 음, 이놈을 이렇게 볼 수 있어. 봐. 루트 x의 제곱분의 일로 볼 수 있죠? 그쵸? 요놈도 루트 y 제곱분의, 아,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루트의 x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루트의 y분의 이의 어, 제곱, 아, 사, 사. 아따, 뭐 좀 이상하네. 어, 그래, 뭐 상관없어. 자, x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루트의 y분의 사의 제곱, 요 놈이 일이다로 볼 수 있죠? 맞죠? 그 다음 봐. 이놈 딱 보니까 말이야, 루트 x의 제곱 더하기 루트 y 제곱의 최소값을 찾으라는 거야, 지금. 이해되겠어? 그래서 이놈을 왼쪽에 위치시킬 거야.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에 의해서 이렇게 보는 거야. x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루트의 y분의 사의 제곱 곱하기 루트 x의 제곱 더하기 루트 y의 제곱, 이렇게 보는 거지. 그렇죠? 그럼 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에 의하면 이놈하고 이놈을 곱한 놈, 그게 누굽니까? 일이죠. 일. 맞죠? 음. 그 다음에 이놈하고 이놈을 곱한 놈, 그게 뭐야? 루트 사야. 루트 사니까 더하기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렇죠? 근데 얘는 알고 보니까 뭐였어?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사잖아. 그게 일이잖아. 그치? 사라져. 그러면 결국 x 플러스 y의 최소값은 구가 된다고 할 수 있는 거야. 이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가 여러분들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에서 조금 난감해하는 문제입니다. 그렇죠? 어느 쪽에 위치시킬까? 최소값을 구하라고 할 때, 그때는 위치관계를 조금 고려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됐습니다. 뭐 됐어요. 음, 이 정도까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시고 어, 나머지는 문제를 풀어가면서 풀어가면서 어, 질문해 가면서.